자, 봐볼까? 십삼 번 문제 가볼게. 자, 다음 두 학생 중 어느 학생의 적립금의 원리합계가 얼마나 더 많은지 구하시오 그랬지? 오케이? 자, 일 점 영영육의 스물네 제곱이 이십사 제곱이 일 점 일오고 일 점 영영육의 십이 제곱 일 점 영육이 일 점 영육이라고 나왔어. 자, 봐봐. 소윤이 봐봐. 월 이율이 영 점 육 퍼센트래. 영 점 육 퍼센트는 뭐냐? 영 점 영영육이죠. 오케이? 일 개월마다 복리로 매월 초에 십만 원씩 이십사 개월 동안 적립할 때 얘는 지금 뭐지? 기수불이지. 매월 초에 돈을 넣은 거니까. 기수불의 공식이 뭐였냐? R에 A에 일 더하기 R에 일 더하기 R에 N제곱 마이너스 이게 기수불이었고, 자, 민혁이는 월이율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라는 건 영 점 영영오지. 일 개월마다 복리로 매월 초에 이십만 원씩. 십이, 이것도 매월 초니까 둘 다 기수불이네. 그럼 여기 봐봐. 소윤이는 어떻게 되냐, 돈이 영 점 영영육 분의 얼마씩? 십만 원씩. 그럼 A가 십만 원이지. 일 더하기 영 점 영영육에 일 더하기 영 점 영영육에 몇 개월? 스물네 개월 빼기 일. 이게 소윤이지. 민혁이는 어떻게 돼? 민혁이는 영 점 영영오에 매월 초에 이십만 원씩이니까 이십에 일 더하기 영 점 영영오에 일 더하기 영 점 영영오에 몇 개월? 십이 개월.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일 점 일오가 되는 거고 이 부분이 일 점 영육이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이건 리온이 너가 계산해봐. 이걸 계산하면 이백오십일 점 오가 나오고 얘는 이백사십일 점 이가 나와서 소윤이가 돈이 더 많고 이십오, 이건 얼마야? 이백, 잠깐만. 이백오십일만 오천 원이지. 얘는 얼마냐? 이백사십일만 이천 원이고. 그러니까 소윤이가 얼마 더 많이 받는 거야? 십만 삼천 원 더 받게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갑니까? 기수불 공식 꼭 기억 잘해야 된다고 그랬지, 리오나? 이 기수불 공식 선생님 그때 다 설명해줬어. 기수불하고 기말불이 있는데 기수불은 초에 돈을 넣는 거야. 산수는 너가 해야 돼. 김리호, 이거 산수는 나 안 해줘. 산수 못한다고 하면 안 되나? 어. 다 했어? 십사 번 봐볼게. 초항이 일이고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이 있어. 초항 일에 공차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일반항이 A네. 자, 첫 번째 시행에서 이 수열의 짝수 번째 항을 지우고, 그러면 이 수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가는 수열인데 첫 번째 시행에서 짝수 번째 항들을 지운대. 오케이? 홀수만 남는다 이 소리지. 두 번째 시행에서 첫 번째 시행에서 남은 수열의 짝수 번째 항을 지운대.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짝수 번째 항들을 또 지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할 때 여덟 번째 남은 수열의 제 두 번째 항을 구하라고 그랬지. 좀 생각을 해봐. 이게 일 회, 이게 이 회야. 그럼 삼 회에서는 어떻게 되냐? 삼 회에서는 이렇게 해봐. 삼 회에서는 일, 오, 구, 십삼, 십칠, 이십일 이렇게 가는 건데 여기서 짝수 번째 항들을 또 지워.
그지? 그럼 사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일, 구, 십칠, 팔십 간다 이 소리지. 선생님 얘가 이십오, 삼십삼, 사십일이지. 자, 그럼 여기 생각을 해보자. 일의 첫 번째 시행을 하면 공차가 이가 되는 거고, 이에 시행을 했을 때 남은 것들은 공차가 뭐가 되냐? 사가 되는 거지. 여기서는 공차가 뭐가 돼버리냐? 삼 에 있을 때는 공차가 팔이네. 그지? 사에 시행하면 어떻게 돼? 이거 짝수 번째 없애면 공차가 뭐가 돼버리냐? 십육 돼버리잖아. 선생님 이해가? 그럼 공차가 지금 얼마씩 늘어나고 있냐? 이에 몇 제곱씩 늘어나고 있죠? 선생님 이해가요? 네? 그러면 여덟 번째 시행하면 어떻게 돼? 공차가 뭐가 되겠어? 이에 팔이니까 처음에 일이 있고 거기에 두 번째 항은 뭐가 돼? 일 더하기 이의 팔 제곱이 된다 이 소리지. 이의 팔 제곱은 뭐가 되냐? 이백오십육이니까 답이 뭐가 되냐? 이백오십칠. 선생님 이해갑니까? 그지? 첫 번째 시행했어. 짝수 번째 지우니까 공차가 일, 삼, 오니까 공차가 이가 됐고, 이 번째 시행은 일, 삼, 오, 칠, 구에서 짝수 번째 지우니까 공차가 사가 됐어. 아, 공차가 사가 됐어. 세 번째 시행을 했더니 공차가 팔이 됐으니까, 아, 규칙성이 보이지? 팔에 시행하면 공차가 이의 여덟 제곱이야. 그럼 무조건 첫 번째 항은 일이고 그 다음 번째 항은 일 더하기 공차가 이의 팔 제곱이니까 이걸 더해주면 된다 해주지. 리오나 이해가냐? 어, 진짜? 진심이야? 어, 고마워. 확실히 이해 갔어? 음, 네. 자, 십오 번 봐볼게. 다음 그림은 y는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와 y는 x제곱의 교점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두 곡선 사이의 y축과 평행한 선분 열 개를 일정한 간격으로 그은 것이래. 선분의 길이를 왼쪽부터 엘원, 엘투, 길이니까 엘쓰리, 엘텐까지라고 그랬어. 엘원의 값은 삼이고 엘텐의 값은 십오래. 근데 얘부터 얘까지 합을 구하라고 그랬지. 얘는 엄밀히 얘기하면 되게 쉬운 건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서 엄밀히 얘기해서 엘엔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냐?
여기에서 여기가 y는 x, 봐봐. 여기가 y는 x제곱이지. 리오나? 네? 그 다음에 여기가 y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잖아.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해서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봐봐라. 여기가 만약에 n이라고 할게. 그러면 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b에서 뭘 뺀 거야? n제곱을 뺀 거지. 이게 길이일 거 아니야. 쌤 이해가? 여기에 x좌표를 n이라고 그러면 여기에 y좌표는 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b고 여기에 y좌표는 n제곱이니까 여기에서 이 길이를 뺀 게 길이잖아. 근데 길이의 식이 지금 뭐냐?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지. n에 관한 일 차식은 무슨 수열의 일반항이죠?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했지. 그럼 a는 뭐가 되는 거야? 엘원부터 엘십까지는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라 이 소리야. 그럼 a는 이분의 정말 친절하게 초항 주어졌고 마지막 항 주어졌으니까 항수가 몇 개 있어? 열 개. 이것만 구해주면 돼. 자, 등차 수열 합 공식 중에 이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플러스 말항 생각나죠? 네? 그러면 오 곱하기 십팔이니까 답이 구십. 이렇게 생각해주면 엄청 쉽다 이 소리야. 쌤 이해 갑니까? 오케이? 음. 진짜로 이해 갔습니까? 진심인가요? 정말입니까? 진짜 진짜 정말 정말 진짜 진짜 진짜냐 정말이냐 진짜냐 정말이냐 진짜다 진짜냐 정말이냐. 왜 아무런 오늘 반응도 안 해줘? 반응해줘야 된다 이, 이 소리야? 됐어. 지금 이해 가고 있어? 어이, 형이 왔어? 형이 여기 앉아. 형이 지금 그거 모의고사 생각하고 오십 분 재서 풀어온 다음에 제출해. 알았지? 편하게 봐. 시험 계속 많이 볼 거니까. 알았어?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 우리 이거 먼저 풀기 전에 먼저 이것도 확인 좀 하자, 리오나. 등비수열 합공식 공비 빼기 일의 초항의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일, 얘는 공비가 일보다 클 때고, 예? 아니면 일 마이너스 공비의 초항의 일 마이너스 공비 항의 개수, 얘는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 이거 생각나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 일인 정사각형 에이원이 있어. 에이원의 둘레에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이인 정사각형을 붙여, 이 둘레에 얘를 붙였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이 길이의 절반의 것들을 붙였다 이 소리네. 정사각형 에이 텐의 둘레의 길이, 에이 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러면 뭐 규칙성을 봐야지. 이해갑니까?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지금 빨리 이거 시간 재서 오십 분에 푸세요. 매스플레 제출하고. 알았어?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열 번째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둘레의 길이 구한다 이 소리잖아. 쌤 얘가. 그럼 여기 봐봐. 잘 들어. 둘레의 길이가 지금 계속 증가하는 거지. 첫 번째는 뭐가 되냐? 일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봐봐. 한 변의 길이가 요만큼씩 늘어나는 거지. 오케이? 미원아? 어떻게 늘어냐? 이분의 일인 게 몇 개 늘어났어? 두 개 늘어났다 이 소리지. 이해 가야 한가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제곱인 게 몇 개 늘어났어? 한 변의 길이 보는 거야. 이렇게 늘어났다 이 소리잖아. 그러면 제 열 번째는 어떻게 되겠어? 이분의 일에 여기가 첫 번째니까 구까지겠지. 쌤 얘가 이게 제 열 번째 사각형의 뭐야? 한 변의 길이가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가나요? 그지? 왜 곱하기 이가 됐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머리 아픈 거 좀 괜찮냐?
네.
김리호 이해 갔어? 그럼 제 열 번째 한 변의 길이가 이거니까 얘는 일 더하기 이에 <clears throat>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이니까 일 마이너스 공비의 초항에 일 마이너스 공비 항의 개수 몇 개 있어? 아홉 개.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지워지고 일 더하기 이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아홉 제곱이네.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아홉 제곱이니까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여덟 제곱이면 지워지면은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여덟 제곱 한 변의 길이지. 둘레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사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의 여덟 제곱 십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여덟 제곱. 오케이?
이걸 너희 교과서에서는 계산을 다 해놨네. 알겠어? 이걸 계산하면 육십사분의 칠백육십칠이 나온대. 쌤 가죠? 그래요. 여기까지 일단 끊어서 한번 가볼게.